강황, 초석잠, 흑삼 원료를 추출을 해서 배합하는 과정입니다.
이 제약회사에 다닐 적에 합성약의 그 문제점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천연신약으로 갈 수밖에 없고 바이오 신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어떤 시대적인 사명을 느끼고 수천 가지 약초를 탐색했어요. 그 중에서도 제가 발견한 게 초석잠을 발견했어요. 또한 제 딸이 중학생인데 요새 중학생들이 너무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 학생들의 뇌 활성을 위해서 도움이 된 제품을 만들고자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